감사합니다. 박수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요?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공연을 해본 지가 진짜 언제였던지 기억도 잘 안 나네요. 저는 이제 진짜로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<laughs> 많은 경험을 해보고 <laughs> 사는 것 같아요. 정말 재밌습니다. 근데 조금 이 무대가 물이 있다 보니까 조금 위험하긴 해요. 그래서 살살 하는데 좀 괜찮죠? <laughs> 예, 이 천안 흥축제가 이렇게 멋진 축제가 있네요. 그리고 이렇게 아름답고 신나고 멋진 축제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욱더욱 발전하는 그런 축제가 되길 바라고요. 이번에는 조금 분위기를 좀 바꿔보겠습니다. 핸드폰들 젖으면 안 되겠구나. 그럼 오늘은 생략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그 김완선 TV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<laughs> 부탁합니다. <laughs> 제가 왜 그 얘기를 했냐면요. 그 채널 안에서 제일 많이 찾아보는 노래가 어떤 노래인가를 제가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봤는데 정말 의외의 곡이 나왔습니다. 보통 이제 리듬 속의 그치물이나 뭐 삐에로노를 보고지 뭐 이런 노래를 가장 많이 찾아보실 것 같았는데 지금 제가 들려드릴 노래가 1위가 됐어요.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마도 가사가 너무 아름다워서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에도 나왔던 곡이에요. 이젠 잊기로 해요라는 곡입니다. <laughs> 벌써부터 막 가슴이 뭉클하죠, 그죠? <laughs> 뭉클뭉클, 몽실몽실. 여러분들의 첫사랑을 생각하면서 들어주시면 더 좋은 노래가 될 것 같아요. 예, 이젠 잊기로 해요. 들려드리겠습니다.